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기업 티비 저가형과 고급형이 어떻게 다른지를 알려드릴게요. 지난번 중소기업 티비와 대기업 티비가 어떻게 다른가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에프 사천이백 대기업 모델이 고급 제품에 속한다고 제가 댓글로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대기업 매장에서 일하셨던 분이 계셔서 에프 사천이백 모델은 고급형이 아니라 저가형 모델이라고 알려주셨네요. 그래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 아 맞아, 정말 더 좋은 모델을 수리했던 기억이 돌아와서 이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회로도를 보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혹시 틀린 부분이 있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 주세요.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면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 물론 없으시겠지만요. 위에 앉아있는 애가 저가형 유엔 삼십이 에프 사천이백, 바닥에 누워있는 애가 고급형 유엔 삼십이 에스 육천사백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도에 출시되었고 지금은 모두 단종되어 버려갖고 지금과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가격이었을 겁니다. 한눈에 봐도 부품의 면적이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의 하나는 주사율인데요. 사천이백 모델은 육십 헤르츠, 육천사백은 백이십 헤르츠로 두 배가 차이가 납니다. 쉽게 풀어 설명드리면 육십 헤르츠는 육십 장의 영상을 일 초에 연결해서 동작을 완성하는 것이고, 백이십 헤르츠는 백이십 장의 영상을 이어서 장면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연히 백이십 장을 연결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겠죠. 여기 보시면 엘브이디에스 영상 케이블이 보이는데요. 두 제품의 영상 커넥터의 피치가 두 배 이상으로 간격이 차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의 주사율을 높이기 위해 소프트웨어적인 병-, 방식이 아니라 물리적인 데이터 전송을 위한 파이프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둘째로 패널 해상도가 다릅니다. 사천이백 모델은 일삼육육에 칠육팔 해상도를, 육천사백 모델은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 에이치디를 지원합니다. 사천이백도 티비 시청하는데 전혀 문제없는 블랙 패널이 적용된 제품이라 지금 보셔도 화질과 색감이 정말 좋은 편이고요. 그러나 육천사백은 쓰리디 하이퍼 리얼 엔진 칩셋의 풀 에이치 해상도 백이십 헤르츠 두 제품을 동시에 놓고 비교하면 선명도가 확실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 외에도 스피커와 스마트 기능 등등 차이가 있지만 뭐 수리업자가 다룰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이미 지난 모델들이라 지금 와서 말씀드려봤자 다 소용없어요.
셋째로 파워보드와 메인보드를 육천사백 모델을 중심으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기 파워보드를 보시면 일반적인 에스엠피에스와 다르게 트랜스가 두 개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오른쪽에서는 백라이트에 필요한 이백칠십 볼트 정도의 고압을 만들어주고, 왼쪽에서는 메인보드에 필요한 십이 볼트, 오 볼트 등을 각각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약간의 노이즈와 공진을 막기 위한 것으로 보이네요. 거기에 비해 사천이백 모델은 한 개의 트랜스에서 저압, 고압을 동시에 생성하는데, 이게 가장 일반적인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영상 신호가 입력 단자를 통해 들어오면 하이퍼 리얼 엔진에서 영상으로 받아들여 메모리 부분으로 나누어 화질 구현을 위한 연산을 하고, 디지털 신호를 케이블로 넘겨주면 T콘보드, 티밍 컨트롤러에서 데이터의 양을 조절하여 화질을 개선해줍니다. 화질이 개선되어 넘어온 데이터는 여기 데이터 분할 아이씨를 통해 X축과 Y축으로 나누어 신호를 보내는 방식인데, 여기 커넥터가 두 개로 나누어져 패널 부분으로 영상 신호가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데이터의 양을 해소하는 하드웨어가 장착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 사천이백 모델은 T콘 보드가 없이 그대로 하이퍼 엔진 칩셋에서 일 차 생성된 영상을 패널로 그대로 보내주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모델에서는 엣지형 백라이트가 쓰였고요. 사천이백 모델은 직화 방식의 백라이트가 채택되었네요. 아무래도 색감 표현이나 화면 균일도, 고해상도를 표현하기에는 엣지 방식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엣지 방식이 수명에도 좋고 화질도 좋고 몇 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운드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영상이 길어질까봐 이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제품은 저인치에서 이런 통합보드를 많이 사용하여 티비를 만들고요. 이거 한 장에서 영상과 전원 문제를 모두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을 아시면 약간 현타가 오나요? 대기업과 가격 차이가 두세 배 나는 것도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뭐가 좋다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기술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니 그냥 상식적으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자기 실정에 맞는 티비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보니 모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하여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